가게의 마스코트 고양이 캔디와 신디가 언제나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며 아이들을 즐겁게 해주던 패밀리 레스토랑 캔디의 버거가게. 한때 많은 아이들로 가득했던 이곳은 결국 문을 닫게 되었고 가게의 animatronics 로봇들은 어떠한 폐공장에 버려지게 되었죠. 친구들과의 내기에 져서 낡은 공장에서 오 일 밤을 보내야 하는 벌칙에 걸린 열일곱 세 소녀 메릴린 슈미트, 바로 이 게임의 주인공입니다. 내기에 진 채로 폐공장에서 홀로 남은 그녀는 자신의 책상이 있는 곳을 살펴보았는데요. 어두운 이곳에서 자신이 의지할 것이라곤 손전등 하나와 그리고 감시 카메라뿐이었습니다. 이 폐공장에는 버려진 animatronics 로봇들이 돌아다니고 있었고 첫날 메릴린을 반기는 것은 바로 파손된 신형 신디 로봇이었죠. 메릴린은 이곳에서 밤 열두 시부터 새벽 여섯 시까지 로봇의 공격으로부터 오 일 동안 살아남아야 하는 벌칙을 수행해야만 했고 고양이 신디 로봇은 소리에 민감했기에 각 방에 있는 전화기에 전화를 걸면 그 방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전화를 건 전화기가 있는 방에 신디가 있다면 전화기를 망가뜨려 버렸는데요. 또한 잠시 동안 한눈을 판다면 공장 중앙에 메릴린이 있는 책상을 향해 천천히 다가오기도 했기에 신디를 다른 곳으로 계속 계속 유인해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신디의 위협으로부터 새벽 여섯 시까지 버텨내는 데 성공한 메릴린. 한편 기괴한 소리가 들려오더니 버거 가게를 비추었고 침팬지 체스터의 모습이 나타났죠. 체스터는 열쇠로 잠긴 문을 발견하고 버거 가게를 돌아다니며 열쇠로 문을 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갑자기 화면이 꺼지더니 다시 공장을 비추고 메릴린이 공장에서 살아남아야 하는 이 일차 밤이 시작되었죠. 하지만 이 일째 밤에는 고양이 신디뿐만이 아닌 또 다른 animatronics가 이곳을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바로 파손된 침팬지 체스터 로봇이었는데요. 환풍구를 통해서 메릴린이 있는 책상 바로 옆까지 들어올 수 있었기에 체스터가 환풍구를 두드리는 소리를 들으며 그가 있는 방을 찾아 전화기 소리를 울려 도망가게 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환풍구를 통해 메릴린에게 다가오려는 체스터와 공장을 돌아다니는 신디를 감시하며 새벽 여섯 시가 다시 찾아왔죠.
다시 한번 캔디의 버거가게 안을 비추고 이번에는 웨이터 로봇 펭귄이 나타났습니다. 펭귄은 버거가게 안에서 산산조각난 체스터의 부품들을 모아나가기 시작했죠. 그렇게 모든 부품을 모으자 화면이 꺼져버리고 메릴린은 공장에서의 삼 일째 밤을 시작했습니다. 처음 이틀과 마찬가지로 신디와 체스터만이 나올 줄 알았던 조용한 폐공장에서는 다른 어두운 그림자가 메릴린의 눈에 들어왔죠. 바로 캔디의 버거가게의 마스코트 캔디였습니다. 하지만 캔디도 여기저기가 파손된 듯한 모습인 채로 공장을 돌아다니며 메릴린에게 천천히 다가왔는데요. 어이, 뭐야 이거! 하지만 삼 일째 밤에는 캔디뿐만이 아닌 파손된 펭귄도 등장했는데요. 카메라 화면 전체를 가려버리며 몇 초 안에 캠을 다른 데로 돌리지 않거나 내리지 않으면 에스에이에스에스라고 하는 카메라 감시 프로그램을 망가뜨려버렸습니다. 아, 전화기를 쓸 수 없잖아. 어, 어 어디 갔지? 안돼!
A few moments later.
그렇게 네 대 애니메트로닉스의 위협을 피해 삼 일 밤을 버텨나가는 메릴린. 아, 이거 또 걸렸네 이거. 아, 빨리, 아, 빨리 복구돼줘. 아, 다행이다. 아, 캔디도 갔네. 그렇게 삼 일 밤도 새벽 여섯 시까지 버티는데 성공하고 이번에는 버거 가게 안에 있는 블랭크가 나타났죠. 블랭크는 가게 곳곳에 떨어진 그림들을 네 장 모아야 했습니다. 그렇게 아이들이 버거 가게의 animatronics들을 그린 것 같은 그림들을 모으자 화면이 꺼지고 다시 공장에서의 사 일째 밤이 시작되었는데요. 사 일째 밤도 신디, 체스터, 펭귄, 그리고 캔디들이 공장을 돌아다니며 메릴린을 위협했지만 삼 일째 밤보다 조금 더 빨리 움직였습니다. 그렇게 조금 더 빨리 움직이는 animatronics들을 견제하며 다시 찾아온 새벽 여섯 시. 이번에는 캔디 옆 신디가 움직이며 캔디의 빨간 넥타이를 찾아 버거 가게를 돌아다녔습니다. 넥타이를 찾아다 주자 화면이 꺼지며 드디어 찾아온 공장에서의 마지막 오 일째 밤. 이번에는 블랭크까지 공장을 돌아다니며 총 모두 다섯 대의 animatronics들이 메릴린을 위협해왔는데요. 정신없이 자신을 방해하는 펭귄과 빠른 속도로 중앙으로 나타나는 블랭크. 메릴린은 오늘만 버티면 친구들과 내기에서 벗어나 이곳을 빠져나갈 수 있다는 생각에 새벽 여섯 시만을 생각하며 로봇들의 위험을 버텨내기로 했습니다. 어, 언제 여기까지 왔어? 어, 뭐야, 어디 갔어? 아, 앙!
어, 뭐지? 버그인가? 두 시간 후. 아니 뭐지, 진짜 버그인데? 여기서 멈춰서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근데 시간이 새벽 여섯 시로 넘어가네. 공장에서 마지막 오 일 밤을 버텨내자 고양이 캔디의 모습이 나타났고 캔디는 버거 가게를 돌아다니게 되었죠. 나갈 곳을 찾아 나섰지만 나가는 통로는 경비원이 밖에서 문을 지키고 있는 상황. 경비실로 들어서자 바닥에 피를 흘리며 쓰러진 채 살해된 경비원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버거 가게 안에는 웃음소리인지 울음소리인지 알 수 없는 기괴한 소리가 울려 퍼지고 문이 열려있는 부품과 서비스방으로 향하자 경비원들이 캔디에게 들이닥쳤습니다. 오 일 밤이 지나자 신문기사가 나오고 메릴린이 있던 이 공장이 곧 철거될 예정이며 지난 사십오 년 동안 여섯 명의 사상자가 있었다는 이야기와 천구백팔십칠 년 쌍둥이가 공장에서 실종됐으나 사실 조립기계 중 하나에서 사망한 것으로 밝혀진 사건이 있었다는 끔찍한 내용이었죠. 그렇게 공장에서 오 일 밤을 보낸 메릴린은 더 이상 공장으로 돌아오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하지만 메릴린은 어떤 이유에서인지 육 일째 밤에도 공장으로 들어왔고 이곳에는 파손된 레트 그리고 파손된 캣이라고 하는 두 대의 animatronics만이 메릴린을 위협해왔는데요. 이 중 레트는 모든 animatronics의 특성을 가지고 있었기에 문 쪽으로 오기도 하고 환풍구로 오기도 하고 씨씨티비를 망가뜨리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육 일 밤이 지나자 오래된 구형 캔디의 모습이 나타났고 어떠한 검은 그림자가 구형 캔디를 어디론가 안내했죠. 기술자의 방으로 보이는 이곳으로 들어가자 기술자는 움직이는 구형 캔디에게 놀라며 캔디에게 달려들었습니다. 그리고 블랭크의 모습이 다시 보이고 아이들의 그림들을 모아나가야 했는데요. 그때 블랭크의 앞에 어두운 그림자가 기괴한 소리를 내며 나타나고 바뀐 화면은 다시 아이들이 가득한 버거가게. 오래된 캔디는 이곳을 돌아다니던 도중 울고 있는 한 아이를 발견했습니다. 아이는 어디론가 사라지고 검은 그림자를 따라가자 아이는 어떠한 남자에게 붙잡혀 울고 있었고 캔디는 도와주기로 하는데요. 그리고 신문기사가 나타나고 결국 공장에 불에 타버려 잔해만 남았다는 내용을 담고 있었죠. 하지만 칠 일차 밤, 팔 일차 밤까지 게임을 진행할 수도 있었는데 모든 밤을 끝내고 나자 갈색 머리에 초록색 치마를 입은 한 소녀가 버거 가게에 있는 것을 비추었고 왼쪽 문으로 들어가자 레트와 캣이 공연장에서 공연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째서인지 소녀는 울기 시작하고 초록색 옷을 입은 남자아이가 레트에게 다가가며 게임은 막을 내립니다. 게임 대신해주는 대타맨입니다. 캔디의 버거가게 이는 이천십오 년에 출시한 캔디의 버거가게 일 편의 후속작입니다. 게임의 내용은 친구들과의 내기에서 져서 공장에서 오 일간 살아남는 벌칙을 하게 된 열일곱 세 소녀 메릴린의 이야기인데요. 이번 시리즈는 프레디의 피자가게 이 편 그리고 삼 편과 나름 비슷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인데, 양쪽 문이 없고 배터리가 소모되지 않으며 다만 소리 유인장치와 카메라를 잘 주시해서 animatronics들의 위협으로부터 살아남아야 합니다. 다만 일 편과는 다르게 음성 대사들이 없어 게임의 볼륨이 좀 짧고 스토리는 신문기사와 미니게임들로서 유추해야만 하는데요. 여러가지 미니게임들로 알 수 없는 내용들의 떡밥이 가득한데 아무래도 캔디의 버거가게 삼 편에서 더 많은 내용들이 풀릴 것 같네요. 이 편은 일 편과 비교하면 게임 퀄리티나 볼륨이 아쉽지만 일 편도 역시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드릴게요. 친구들과의 내기에 져서 버려진 공장에서 오 일 밤 동안 살아남아야 하는 한 소녀의 이야기. 오늘 대신해드린 게임 캔디의 버거가게 이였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손과 발 대타맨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